가처분 결정에 불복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가처분 결정에 불복하려면 통상 이의신청 또는 항고 절차를 통해 법원의 판단을 다시 구하는 방법이 있으며 결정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정해진 기간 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이의신청은 동일 법원의 재심리를 요청하는 절차로 새로운 증거나 법리 오류를 근거로 삼아야 하며 항고는 상급 법원의 판단을 맡기는 방식입니다. 실무에서는 가처분의 집행이 이미 진행 중일 수 있으므로 불복 절차와 동시에 집행정지를 함께 신청해 불필요한 손해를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처분이 유지될 경우 본안 소송에서도 불리한 입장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불복 사유를 구체적으로 정리하고 증거를 체계적으로 확보해야 합니다. 서면 작성 시에는 법리적 설득력과 함께 사실관계의 정밀한 재구성이 필수이며 기간 경과나 절차상 하자 발생 시 권리구제가 불가능할 수 있어 초기 단계에서 전문적 조력을 받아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